기차는 멈추지 않아. 기차가 멈추는 순간 모든 게 끝나. 안녕하세요, 성지입니다. 오늘 소개할 게임은 상상 이상의 전략이 숨어있는 기차 위 디펜스 액션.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육일 Steam에 출시된 기차 방어 특급입니다. 귀여운 외형에 속지 마세요. 이건 생각보다 훨씬 치밀한 전략 게임입니다. All Aboard는 기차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생존 디펜스 게임입니다. 플레이어는 기차 위에서 각 칸을 직접 배치하고 설계하며 몰려오는 적의 웨이브를 막아야 하죠. 중요한 건 이 기차는 직접 조종하는 구조가 아니며 플레이어는 각 칸에서 적을 자동 타격하거나 능력을 발동시켜 방어를 이어갑니다. 기차의 중심부에는 무한 동력 생성기가 존재하며 이것이 파괴되는 순간 게임은 종료됩니다. 즉, 플레이어는 자신이 설계한 기차 위에서 생존을 걸고 모든 판단을 내려야 하는 겁니다. 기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이 게임에선 기차 칸 하나하나가 전투의 유닛이자 방어의 핵심입니다. 전투 중 몬스터를 처치하면 보석이 드랍이 되고 이 보석이 바로 게임 내 재화로 활용됩니다. 이 재화를 이용해 새로운 기차칸을 해금하거나 기존 기차칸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죠. 기차칸은 다음과 같이 나뉘며 조합과 배치에 따라 전투 효율이 극명하게 갈립니다. 근거리, 원거리, 범위 공격처럼 공격형 칸이 존재하며 지원형 칸은 회복, 공격력 상승, 상태 이상 저항, 특수형 칸의 경우 기계정비, 보석 획득량 증가 등 각 칸은 게임이 진행될수록 더 다양한 기능과 효과를 가지게 되며 결국 어떤 기차를 만들었는지가 승패를 좌우합니다. 기차는 플레이어가 조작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전진합니다. 적들은 기차 주변에 등장해 중앙에 있는 무한동력 생성기를 노립니다. 전투는 기차 칸의 자동 기능 플러스 능동적 스킬 발동으로 이루어집니다. 포탑의 경우 자동 조종 및 사격을 하며 에너지 칸의 경우 일정 시간마다 스킬 충전을 합니다. 능력 사용 같은 경우에는 특정 시점에 수동으로 발동이 가능합니다. 전투는 단순히 자동으로 흘러가는 게 아닙니다. 적의 구성, 속도, 내 기차칸의 체력과 성능에 따라 지금 어떤 칸을 보강할지, 어떤 스킬을 쓸지, 어떤 타이밍에 업그레이드를 할지를 즉각 판단해야 합니다. 적들은 웨이브가 진행될수록 더 빠르고 더 많아지고 더 강력해집니다. 특정 적들은 돌진형, 범위형, 무시하고 바로 코어로 접근하는 타입까지 존재하죠. 하지만 중요한 점, 적들이 칸을 파괴하거나 무력화하는 기능은 없습니다. 대신 중심 코어가 파괴되면 게임이 끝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모든 전투는 결국 그 한 지점을 지켜내는 싸움입니다.
게임 자체는 명확하고 직관적이지만 아래와 같은 단점도 존재합니다. 기차 칸수와 컨텐츠가 비교적 적음, 후반부 반복되는 전투 구성, 멀티플레이 미지원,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요소 없음. 다만 인디게임인 만큼 향후 업데이트에서 더 많은 컨텐츠가 추가될 여지는 충분합니다. 짧고 강렬한 전략 디펜스 게임을 원하는 분, 기차나 설계 요소에 흥미가 있는 유저, 실시간 조작보다 자동 전투와 능동 판단을 선호하는 플레이어, 부담없이 빠르게 몰입할 수 있는 인디게임을 찾는 분, 단순하면서 중독성이 강하며 동적이지 않은 뱀서류, 말도 안 되는 점수와 게임 플레이 시간, 단순하게 킬링 타임으로 즐기기 좋은 게임 All Aboard를 소개드렸습니다. 다음 리뷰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